자, 안녕하십니까 형님들. 오늘 지금 요즘에 가장 질문 많은 내용 중 자, 변신 어떤 클래스에 어떤 것들이 일 tier고 이 tier인지, 뭐 당연히 뭐 제일 궁금한 것들은 일 tier겠죠. 자, 제가 정리한 게 있습니다. 자, 요거를 원래 조금 더 부가 설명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그러려면은 영상이 시간이 너무 길어지더라고요. 의미 없이 너무 길어지길래 제가 텍스트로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, 자, 모험 변신 기준. 자, 일단은 설명드리기 전에 모험 변신과 결속 변신의 차이는, 모험 변신은 저희가 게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변신들이고, 결속 변신은 저희가 돈을 써서 얻을 수 있는 변수, 변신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자, 첫 번째 아처 모험 변신은 스힐룸이 일 티어, 이 tier는 살라하, 삼 티어 데벨리스, 사 티어 나인테일, 오 tier에 메테우스의 기분과 킨슬리가 있습니다. 결속 변신 아처에서는 시몬 일 티어, 엘로이, 파필리에 셈페르 이 티어, 스나이퍼 로즈레인 삼 티어, 데빌헌터 사 티어. 여기까지는 뭐 원래는 이제 다 똑같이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크로노스 아처랑 메타트론까지 네, 추가를 좀 해놨고요. 자, 다음 나이트. 나이트는 자, 모험 변신은 리디아 일 티어, 이 티어 휠카셀, 삼 티어 엔젤리스, 사 티어 광대 있고요. 나이트 결속에서는 오페르시나 일 티어, 이 티어 에덱스, 삼 티어 변신에 메타트론 바알베크 사령관, 여신칼리, 넵튠 슬레이어, 바알베크의 집행관, 미드나잇 아르테미스까지 있습니다. 결속 변신에. 다음으로 위저드. 모험 변신에는 포르티테, 테드릭, 엘프리스 요 세 개가 일, 이, 삼 tier를 차지했고, 자, 결속 변신에서는 에즈라, 네케브, 비숍, 미드나잇 에르메스 해가지고 일, 이, 삼, 사 tier까지 네, 정리가 됐고요. 자, 다음으로 어쌔신. 어쌔신에서는 모험 변신에서는 리디아 휠카셀 그리고 블랙 데빌리스 해가지고 일, 이, 삼 티어 이렇게 정리됐고, 결속 변신에서는 제롬, 케다즈가 일, 이 tier고 메타트론, 베놈 리퍼, 바이오베크의 사령관, 넵튠 슬레이어, 바이오베크의 집행관, 미드나잇 아미-, 아르테미스 이렇게 삼 tier가 됐습니다. 지금 제가 정리한 이 tier는요, 형님들 조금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게 분명 더 좋은 것들이 많아요. 보다 보면은 어 이게 왜 일 tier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지금 현 시점에서 무조건 명중 달린 명중 달린 캐릭들이 티어가 무조건 높아요. 나중에 추후에 우리가 전설을 뽑고 그렇게 되면은 티어가 조금씩은 바뀔 겁니다. 하지만 현재로서는 명중 변신만큼만 좋은 게 없어요. 지금 제 캐릭 보시면은 제 캐릭이 지금 이 오페르시나 결속 일 티어입니다. 결속 일 티어 변신에 제일, 제일 뭐야 레벨까지 max 찍어놨어요. 그래서 여기가 힘사의 금명 십이 이렇게 붙었어요. 여기 성장효과 보시면은 제일 좋은 거 여기 레벨업 하다 보면은 명중이 또 붙어서 어, 명중 이가 추가가 됐죠. 원래 명중이 십짜리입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캐릭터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, 전설 변신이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max 레벨 안 찍으셔도 돼요. 하지만 전설, 전설까지 조금 멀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최소 이 티어, 삼 티어는 안됩니다. 최소 이 티어 변신까지 뽑으신 다음에 max 레벨 찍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일 티어 변신 뽑으셔서 하시는 거는 가장 좋지만 일 티어 변신이 꼭 나오리란 법은 없으니까 이 티어 변신까지는 하신 다음에 추천을 꼭 드리겠습니다. 레벨업 하는 거를. 일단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, 혹시나 질문이 생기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댓글에다가 제가 또 한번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 네, 많은 댓글 달아주시고, 어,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도 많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